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어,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같은 동역의 길을 갈 수 있어서 어, 너무 사랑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자, 오늘 잠언서 십팔 장입니다. 십팔 장에 오셔서 저는 음, 세 가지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일 절에, 하나는 일 절에 보시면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이 말씀을 딱 읽는 순간에 성경에서 생각나는 인물이 훅 들어오는 인물이 두 사람이 있어요. 한 사람은 대표적으로 가룟 유다라고 할 수 있겠죠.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냐. 자, 무리가 어떤 무리였겠어요? 의의 무리들이겠죠. 믿는 자의 무리겠죠. 왜냐하면 그 뒤에 말이 그것을 해석하고 있거든요. 무리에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믿음에서 이탈한 사람, 스스로 갈라졌대요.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어떻게 예수님을 배신할 줄 아시면서도, 그렇죠? 아시면서도 예수님은 그에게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요청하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는 돌이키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떠났고 열두 제자의 반열에서 떠났습니다. 모든 믿는 자의 자리에서 떠났어요. 그래서 예수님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배신자로 낙인 찍힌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떠난 이유는 물질 때문이었어요. 물질, 돈 때문이었어요. 돈.
예수님을 따르면서 그가 맡은 것은 재정을 맡았잖아요. 돈깨를 맡았어요. 그래서 재정을 맡고 있는 분들은 갑절이나 더 기도하고 조심해야 돼요. 재정을 맡아서 시험 안 들기 위해서는 은혜가 날마다 충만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가룟 유다는 재정을 맡고 있으면서 그 돈의 마음이 빼앗겨 버렸습니다. 그래서 은 삼십 냥으로 예수님을 팔고 떠났잖아요. 그리고 그 은 삼십 냥이 피가 되었습니까? 살이 되었습니까? 아니죠. 오히려 그 은 삼십 냥은 자신의 생명을 끊어놓는, 오히려 자기 피를 흘리는 그런 음, 제물이 되고 말았던 것을 봅니다. 또 한 사람이 있어요. 또 한 사람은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에 가면 바울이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이렇게 돼 있어요. 바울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 중에서 데마가 바울을 떠났는데 뭘 사랑해서? 세상을 사랑해서. 이 전도 사역을 할 때는 세상과 등지는 사역이잖아요. 세상 속으로 가지만 세상적인 소욕은 버리는 것이라는 거죠. 전도가 산속에 들어가 사는 건 아니에요. 세상 가운데로 가죠. 근데 세상적인 가치관을 떠나야 된다. 그것이 십자가의 도는 어떻게 해요? 세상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죠. 미련한 것. 그러나 믿는 자에게는 능력이라 그랬어요. 세상을 사랑해서 데마는 떠났다. 유다서 십구 절에 가니까 이 사람들은 당을 짓는 자며 육계에 속한 자며 성령은 없는 자니라. 그러면 우린 답을 가지고 와야 되겠죠. 그리스도의 거룩한 무리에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세상적인 소욕, 욕심을 내려놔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든지 나를 쫓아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그랬어요. 자기 부인이 뭐예요? 소욕을 내려놓는 거예요. 내 욕심을 내려놓는 거예요. 물질적인 욕심뿐만 아니라 세상적인 가치관을 내려놓는 거죠. 명예, 권세, 어떤 세상의 칭찬 이런 것들을 내려놓는 사람이 그리스도의 무리 안에 계속적으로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세상의 욕심을 내려놓는 것이다. 그것이 뭐예요? 육에 속한 자가 아니고 영에 속한 자가 돼요. 또 하나는 뭔가요? 성령을 받아야 된다. 성령을 받아. 성령. 어. 성령을 사모하지 않고 성령 충만함을 입지 아니하고는 이 세상의 그 환난과 풍파 또 유혹으로부터 우리 자신의 신앙을 지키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데마나 가룟 유다가 성령 충만했다면 세상적인 욕심에 이끌리지 않았겠죠. 또 예수의 제자로부터 떠나지 않았겠죠. 전도인의 자리에서 떠나지 않았겠죠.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영원히 하늘 소망을 가지고 생명책에 영원토록 기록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봄의 소망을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싶습니다. 십팔 장 사 절에 가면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이 사람의 입에서 한 입으로 두 가지가 나온다 그러잖아요. 한 입으로 어떻게 해요? 하나는 저주가 나오고 하나는 축복이 나와요. 하나는 믿음의 말이 나오고 하나는 불신의 말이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이 입에서 나오는 말이 깊은 물과 같다. 생수와 같다라는 게 생수와. 아주 갈증을 해소해주고 우리의 생명에 탄력을 불어주는 그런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더라. 얼마 이 솟구쳐 흐르는 내, 이 소망이잖아요. 소망. 봄이 오는 소리를 어디서 여러분은 들으시나요? 이 바람이 달라지죠. 봄이 올 즈음이면 삭풍이 지나가고 에이는 바람이 아니고 바람은 바람인데 훈풍이 붑니다. 따스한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달라요. 또 다른 게 있습니다. 뭐가 다르죠? 봄이 오는 소리는, 저는 어릴 때에 개울이 있는 그런 시골에서 자랐어요. 봄이 올 즈음이면요, 얼음 그리고 눈 덮인 그 밑으로 시냇물이, 개울물이 졸졸졸졸졸졸 흘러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럼 그 봄 오는 소리예요.
그러면 하루가 다르게 얼음이 녹아내리고요. 그 개울물에 졸졸졸졸 흐르는 그 물결을 따라서 이 수양버들의 잎에서 물이 오르고 그 잎에서 연 녹색의 잎새들이 뾰족뾰족뾰족 솟아서 나오죠. 이 봄이 오는 그 봄은 소망이잖아요. 그 봄은 생명이잖아요. 오늘 그 생명의 소리, 소망의 소리가 어디에서 오느냐 하면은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입에서. 입에서. 어떤 사람의 입에서는 계속적으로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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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가 나와요. 고난 가운데서도 감사, 병든 가운데서도 감사, 어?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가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이래도 불평, 저래도 불평, 이래도 불만, 저래도 불만. 오늘 어디를 선택할 것인가? 이십 절에 한 번 더 말을 하죠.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할렐루야. 입에서 나오는 대로 하나님 시행하시겠다. 시행하시겠다. 오늘 우리가 축복의 말을 하면 축복이 시행되어지는 거고, 저주의 말을 하면 저주가 시행되어지는 거예요. 감사의 말을 하면 감사가 돌아오는 것이고, 불평을 얘기하며 그것이 메아리 쳐서 다시 불평으로 우리에게 온다는 것이에요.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열매, 어떤 열매를 맺을 것이냐는, 감사의 열매를 맺을 것인가, 아니면 불만의 열매를 맺을 것인가. 그 선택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있다. 여러분에게 있어요. 한 사람 한 사람 자신에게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성령 충만함을 입어야 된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자요, 겸손한 자요, 입술의 열매로 배부르게 되는 그런 복된 자리에 있으리라 믿습니다. 고맙습니다.